네, 안녕하세요. 삼월 십삼일, 네, 월요일, 뭐, 네, 블랙 먼데이를 조금 더 우려를 했었는데, 네, 다행히, 네, 아침부터 일단, 네, 미 정부가, 그죠, 네, 예금 뭐 백 퍼센트 보전하겠다라고 좋은 소식이 나오면서 또 기대와는, 네, 우려와는 다르게 일단은 또 전약 후 강으로, 네, 굉장히 좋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단 뭐 우리 국내 시장도 일단 코스피, 코스닥, 네, 모두 일단 빨간불로 마무리되었고요. 뭐 셀트리온 삼형제도 뭐 헬스케어만 보합이고 나머지, 네, 셀트리온과 또 제약 어, 상당히 빨간불 보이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단 뭐 일단 수급에 대한 부분 여전히, 네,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오늘도 일단 양 매수, 연기금 마찬가지 상황이고 해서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조금 또 잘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이제 내일이죠. 내일 씨피아이. 내일 씨피아이 부분이 지금 시장 전망치가 육 점 일 정도 부분인데요. 내일 아홉 시 반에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조금 낮게 나오면 심지어 내 골드만, 네, 골드만에서 이번에 삼월달 금리 인상 부분은 동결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보시도록 하고요. 현재 미선물 삼 대 지수 뭐 급등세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 선물이 일 점 팔 퍼센트대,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일 점 칠, 다우가 일 점 일 퍼센트대에서 미선물 삼 대 지수 급등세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일단 지난주 금요일 날 나스닥 선물이 일 점 칠 퍼센트대 빠졌던 상황이었죠. 조금 더, 네, 상승폭을 빠진 것 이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피 수급 현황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순매수율이 삼성전자, 그리고 우리 셀트리온 팔십팔억 순매수로 전환이 되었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 삼성전기 부분이고, 외국인, 네, 외국인 순매수 일 위, 네, 삼성전자, 현대차, 뭐 하이브, 기아, 엔솔 뭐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위에는 들어가 있지 않았지만, 네, 셀트리온 외인 기관, 네, 양 매수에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코스닥, 네, 기관 순매수 일 위 엘엔에프입니다. 백구십사억대. 그리고 이 위, 네, 육십삼억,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위메이드 사십오억, 그리고 에이치엘비 천보 부분이고, 외국인 순매수 쪽에 대한 부분, 요것도 제가 잠깐 알기로 헬스케어 쪽에 대한 부분도 양 매수로 마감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셀트리온 제약이 오십육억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해서 전체적으로 오늘 일단 셀트리온 삼형제 연기금도 마찬가지고 수급이, 네, 계속 좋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장 마감 후에, 네, 공시가 또 나온 게 있는데요. 네, 헬스케어랑 제약 쪽에 대한 부분 주주총회 소집 공고가 올라왔습니다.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삼월 팔일 날 일단 지난주에 주주총회 소집 공고 올라왔죠. 그래서 삼월 이십팔일 날 동일하게 이제 열 시에 진행이 되는 사항이고, 헬스케어도 네, 오늘 일단 올라왔습니다. 뭐 올라왔는데 뭐 내용에 대한 부분은 한 번씩 쭉 보시기 바랍니다. 뭐 큰 이슈 사항은 뭐 있는 부분이 아니고, 사업 개요 쪽에 대한 부분, 뭐 램시마 에스씨랑 유플라이마 부분, 네, 그 내용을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 네, 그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램시마 에스씨 우리가 기대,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사항이죠. 그래서 램시마 에스씨, 네, 이 최초의 인플릭시맙 에스씨 제형에서 뭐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에 유럽 시장 점유율 육십이 퍼센트를 차지했다. 미국의 신약 허가로 품목 허가 신청을 완료했고, 캐나다, 중동, 호주, 싱가포르 등에도 순차적으로 출시하며 출시 지역을 다변화하고 있다. 램시마 에스씨 유일한 인플릭시맙 에스씨 제형으로 수익성이 높고 대체 가능한 제품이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회사의 매출 및 수익성 향상에 대한 기여도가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그리고 네, 유플라이마 쪽에 대한 부분, 상호 교환성 쪽에 대한 부분 그죠. 일단은 우리가 예상보다 지금 조금 빨리 빨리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유럽 쪽에 팔십 밀리그램 그리고 사십 밀리그램, 예, 출시가 되어 있고, 최근에 이십 밀리그램 소아용에 대해서 허가 신청이 완료가 되었던 상황이었고요. 베그젤마 부분, 여기서는 상반기, 상반기 미국 출시를 네, 준비를 앞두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 분기, 네, 이 분기 정도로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요 정도 뭐 그냥 보시면 될 듯 하고요. 그리고 네, 주주총회 이제 참고사항, 네, 전자투표. 일단 뭐 인터넷 주소 그리고 모바일 주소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전자투표 행사기간 똑같이 삼월 십팔일부터 삼월 이십칠일까지입니다. 네. 십팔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이십사 시간 시스템 접속이 가능하고 마지막 날 이십칠 일 오후 다섯 시까지만 가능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일단 뭐 즉, 직접 주총에 참석하지 못하시는 분들 요 전자투표 행사 기간 동안 네, 행사를 해주시면 될 듯 하고요. 뭐 여러 가지 뭐 안건 쪽에 대한 부분, 일단 가장 중요한 부분이 네, 소회장, 네, 소회장 부분이죠. 그리고 여기서도 아마 주식 매수 청구권 쪽에 대한 부분, 네, 또 그 내용도 있을 거고, 그죠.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마찬가지 네, 주주총회 소집 공고에서 같이 올라왔습니다. 뭐 똑같은 내용입니다. 네, 삼월 전자투표 행사기간 삼월 십팔일부터 삼월 이십칠일 해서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똑같이 주총이 네, 이십팔 일 열 시에 시작이 되는 사항이니까요. 네, 그때, 그때 진행, 그때 진행하시면, 진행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증시 현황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영 점 육칠 퍼센트 상승한 네, 이천사백십, 네, 이천사백 위에서 다행히 밑꼬리 길게 달 양봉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고가가 영 점 칠팔. 아, 네, 아까 그거 안 보셨네요.
이거를 잠깐 안 보여드렸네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골드만삭스 연준 삼월에 에프오엠씨 금리 동결할 것이다 라고 네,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하는 골드만삭스 실리콘밸리 네, 은행 파산 사태로 연준이 오는 삼월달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보고서를 냈다. 삼월달은 하지 않고 네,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네, 각각 베이비 스텝 영 점 이오 포인트씩 금리 인상을 단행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최종 금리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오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뭐 가장 중요한 게 그죠. 에스브이비 파산 부분이었죠. 그래서 이게 악재이자 네, 악재이자 네, 호재로 작용을, 작용이 될 수도 있을 듯 합니다. 연준이 삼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상 건너뛸 것이다. 네, 건너뛸 것이다. 아무튼 뭐 이게 또 더 이상 확대가 되지 않고 한다라고 하면 그죠. 이게 또 약간 리스크 요인으로 굉장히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악재이자 호재, 네, 전화위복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 이 년 만에 경영 복귀 후 삼 사 합병 속도 낼까? 일단은 뭐 특별하게 뭐 새로운 내용은 없습니다. 일단 우리 삼 사 합병에 대한 부분, 일단은 아까 아침에 네, 키움증권 레포트 안 보신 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키움증권 레포트 상, 그리고 기존 증권사 레포트 상으로도 그죠. 우리 분식회계, 회계 이슈가 실질적 조치가 마무리되는 올해 삼 분기, 네, 칠월달, 일단 삼 분기 정도의 네, 합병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쪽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증권사 애널들 네, 삼 분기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합병에 따라서 네, 셀트리온 비중, 셀트리온이 존속법인이 되고 헬스케어랑 제약이 소멸법인이 된다라고 하면 단순히 또 셀트리온의 시가총액 뭐 그 비중 자체가 커지죠. 그래서 그에 따라서 패시브 자금 효과 부분, 그리고 실질적으로 내부 거래 비중, 창고 매출, 제삼자가 바라보는 네, 매출에 대해서 신뢰도가 올라가는 부분이어서 외인 투자들의, 외인 투자자들의 네, 매수기회 확대도 볼 수 있다라는 좋은 내용의 레포트 부분이었으니까요. 아침에 올려드린 키움증권 레포트 안 보신 분들 한번 꼭 보시기 바라고요. 코스피, 네, 아무튼 네, 길게 길게 네, 아랫꼬리 길게 달면서 고가가 영 점 칠팔, 네, 저가가 마이너스 일 점 공사에서 좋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코스닥 마찬가지 빨간불, 네, 강보합 영 점 영사 칠백팔십팔 부분이고요. 이십일선 살짝 네, 터치하면서 네, 고가가 영 점 영칠, 저가가 마이너스 이 점 이에서 이 퍼센트대 변동성 보이면서 마찬가지 밑꼬리 길게 달면서 양봉으로 마무리되는 네, 좋은 일단 또 신호가 나왔습니다. 일단 외인 매도 네, 삼천백 건 매도 큰 의미는 없고요. 원달러 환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일 점 육구 퍼센트 급락한 네, 천삼백일 원에 마무리되었고요. 아시아 증시 일본만 일 퍼센트대 급락했고 중국, 홍콩 일, 이 퍼센트대 네, 급등, 대만도 영 점 이 퍼센트대에서 강보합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수급 현황, 네, 다행히 외인이 들어오면서 조금 환율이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에스비피 그게 조금 파산이 있는데 그죠? 안정, 안정화 정책. 코스피 장 초반부터 기관만 사고 있었죠. 네, 마감이 되면서 외인이 백팔십육억, 네, 기관 삼천억대에서 매수가 들어왔고 코스닥 쪽으로는 외인만 천사백억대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수급에 대한 부분도 이 정도면 그죠? 뭐 양호하죠. 에스비피 파산, 네, 그 이슈 상으로도 봐도 차트에 대한 부분도 밑꼬리 길게 달면서 마무리가 되었으니 그죠? 양봉으로 양호하게 우려 조금 많이 했었는데 그죠? 양호하게 마무리되었고요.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의 삼성물산만 약보합이고 여전히 오늘도 뭐 이차전지, 네, 엘지엔솔, 네, 뭐 엘지화학, 포스코홀딩스, 카카오는 에스엠 이슈 부분이었고요. 포스코케미칼 강보합, 요 셀트리온, 네, 강보합, 다행히 빨간불로 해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코스닥 에코프로 비엠이 사 퍼센트대, 다시 에코프로가 십칠 퍼센트대 급등하면서 최고가를 또 경신을 했네요. 아, 이차전지, 여하튼 내일이죠. 내일 삼월 십사일 날, 네, 유럽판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내용이 발표가 됩니다. 아무튼 그게 이차전지, 신재생에너지 쪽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또 불을 땡길지, 네, 아무튼 지켜봐야 될 듯 한데요. 내일의 가장 큰 이벤트, 네, 아무튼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입니다. 헬스케어 보합으로 마무리되었고요. 제약 강보합, 에스엠은 이제 뭐 경영권 분쟁 이슈가 마무리가 되면서 이십삼 퍼센트대 급락했습니다. 그게 공개 매수 가격이 십오만 원이긴 한데 이게 개인, 개인이 다 팔 수는 없죠. 여하튼 조금 네, 약간 복잡한 부분이 있습니다. 성일 하이텍 이 퍼센트대 폐배터리 관련주, 일단 내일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성일 하이텍 또 세비캠 등등은 봐야 되겠죠. 뭐 어떻게 움직이는지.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의약품 내 약보합, 네, 코스닥 제약 일 퍼센트대 하락 마무리되었고요. 셀트리온 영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한 십오만 오천사백 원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거래량 사십일만 주에 팔십구 퍼센트대. 뭐 이 정도 거래량 괜찮습니다. 네, 고가가 십오만 육천사백 원에서 일 점 일 퍼센트대까지 올랐고 저가가 십오만 천삼백 원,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대 장초 부분이었죠. 이십일선 잠깐 깼지만 바로 복구를 했고요.
우리 항상 괴롭히던 씨티, 뭐 씨티 골드만, 뭐 씨에스, 네, 아무튼 모건스탠리 등 오늘 안 보였습니다. 한동안 이제 안 보이죠. 제이피모건만 이천백 주 정도 순매도가 조금 나왔고요. 차트상 네, 오일선, 오일선 터치하면서 양봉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뭐 차트 오늘 일단 좋게 마무리되었고, 공매도 수량 이만 천 주에 오 퍼센트대 해서 그죠. 여전히 공매도 이슈 부분은 없습니다. 자사주 오만 주 신청에 오천 주 체결했습니다. 이름에도 조금 좋게 네, 마무리되었고요. 평균 체결가 십오만 사천팔백팔십사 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수급 현황 내 외인 기관 양 매수, 간만에 외인 매수세가 들어왔죠. 만 이천 주. 그동안 외인들 계속 팔다가 오늘 만 이천 주, 기관 오만 칠천 주 들어왔습니다. 일단 기관들은 계속 매수할 듯 하고 그죠. 여기에 외인까지 받쳐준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죠. 개인만 칠만 오천 주 팔았고요. 금융투자, 보험, 투신 마찬가지 샀고, 연기금 계속 삼월 삼일부터 대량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삼월 삼일부터 오늘까지 약간 칠 일, 칠 일 연속인가요? 뭐 여전히 대량 매수 칠 일 연속 맞나요? 네, 맞죠. 칠 일 연속 대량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차트 수급 좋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합으로 마무리되었고요. 거래량 구십팔만 오천 주에 전일 거래비 구십오 퍼센트대, 고가가 육만 이천구백 원에서 해서 영 점 구육, 네, 저가가 오만 구천팔백 원, 마이너스 사 점 공일, 장초에 잠깐 깼었는데 금방 회복이 되었습니다. 헬스케어도 마찬가지 우리 괴롭히는 창구 없고, 제이피모건만 칠천칠백 주가량 내 매도세 소폭 매도 마무리되었고요. 공매도 수량 오만 주에 오 퍼센트대, 뭐 이슈사항 없습니다. 자사주 삼만 주 신청에 오만 오천 주 체결되었습니다. 평균 체결가 육만 이천육백십삼 원. 네, 마찬가지 수급 마찬가지 좋죠. 외인 이만 삼천 주, 기관 십일만, 십만 주가량 샀습니다. 양 매수, 개인만 십일만 오천 주 매도했고요. 금융투자, 보험, 투신, 사모펀드, 연기금 마찬가지죠. 삼월 삼일부터 칠 일 연속 대량 매수. 오늘도 삼만 삼천 주 대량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차트상 그죠? 아래꼬리 길게 단, 길게 단 도지형 양봉 오일선 살짝 아래, 네, 여전히 좋죠. 네, 일단 내일 약간 또 이백사십일선 충분히 올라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네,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한 팔만 이천이백 원에 마무리되었고요. 거래량 오십이만 주에 구십오 퍼센트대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고가가 팔만 이천팔백 원에서 영 점 팔오, 네, 저가가 마이너스 오 점 팔오에서 칠만 칠천삼백 원. 여하튼 제약이 뭐 아래 위로 변동성은 조금 더 많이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제약 쪽으로는 제이피모건 오늘 대량 순매수 칠만 팔천 주 대량 순매수 들어왔습니다. 여하튼 더 올라갈 겁니다. 그죠? 지금 현재 삼 일 연속 조금 오른 가격에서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 아래꼬리 길게 달았고 내일 시장만 뭐 큰 저거 없다라고 하면 내일 다시 한번 또 약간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매도 수량 만 팔천 주에 삼 퍼센트대 이슈사항 없고요. 수급 외인만 칠만 천 주가량 샀습니다. 네, 제이피모건이 샀죠. 프로그램 육만 사천 주 순매수 부분이고 연기금 마찬가지 셀트리온 삼형제 쓸어 담고 있습니다. 네, 그죠? 뭐 제약도 연속적으로 본다 그러면 오 일 연속 대량 매수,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칠 일 연속 대량 매수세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여하튼 네, 다행히 뭐 아무튼 어느 정도는 뭐 에스비비 조금 마-, 단기적으로는 일단 그죠, 조금 마무리가 되는 듯하고, 이게 아무튼 금리 인상 에프오엠씨 건에 대해서 전화위복으로 조금 작용이 될 수도 있을 듯 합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뭐 약간 조정, 뭐 조정 줬지만 그죠, 이 정도면 시장 대비해서 뭐 굉장히 잘 했고, 네, 내일 일단 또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하튼 뭐 공매도 쪽에 대한 부분 이슈사항 없고, 이제 우리 괴롭히던 수급 창구 이슈사항 없고, 그죠. 오늘 일단 외인 수급들, 기관 수급들 뭐 대부분 양매수, 특히나 연기금은 이제 확실하게 대량 매수세 계속 유지하고 있으면서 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사병, 네, 삼사병 올해 삼 분기쯤에 되겠죠. 네, 되겠죠. 네, 오늘 하루, 네, 조금 걱정했었는데, 그죠? 다행히 잘 마무리가 되었네요. 네, 모두 오늘 하루 또 고생하셨습니다.